안녕하세요. 고운미소치과 김정석입니다. 교정 치료하는데 철사와 고무줄이 교정력을 주는 힘의 원천입니다. 그 중에 일반적으로 브라켓을 부착하고 철사를 그 안에 넣어두고 철사길을 기차길처럼 따라 움직이게 하는데, 고무줄이나 스프링을 사용하여 대부분 고무줄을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 고무줄은 내원시마다 교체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너무 자주 교체한다고 빨리 이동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절한 기간 동안 구강 내에 있어야 하지만 잇몸뼈의 형태, 구강위생 관리 등에 따라서 불편하거나 고무줄에 플라그가 많이 낄 수 있습니다. 고무줄에 주는 힘은 병원에서 장치의 교정의사가 고무줄을 걸게 되면 다음 내원시까지 계속 힘이 조금씩 감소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지속적인 힘과 간헐적인 힘의 중간 정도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고무줄의 역할은 힘을 주면 보통 일, 이 주 정도면 힘이 절반 이상으로 감소하고 그 이후부터 교정력은 더 약해집니다. 그럼 치아가 더 많이 움직이지 않을 것 같지만 실제 치아 이동은 그림과 같이 교정력을 주면 바로 치관이라고 하는 치아의 머리가 먼저 움직이고 나중에 뿌리가 머리를 따라서 움직일 시간이 필요한 데다가 치주인대의 재생과 회복을 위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무줄을 너무 자주 교체하게 되면 치아의 머리만 움직이고, 어, 계속 치아가 쓰러지게 됩니다. 고무줄을 너무 자주 교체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더 간격을 길게 해서 교체하는 게 치아 교정 면에선 훨씬 더 유리합니다. 고무줄은 치아 이동을 통해서 모든 교정적인 이동을 위해 사용합니다. 주로 발치 공간을 닫거나 스크류와 연결해 전체적인 치열 이동을 하거나 배열이 다 된 치열의 유지를 위해서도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고무줄이기 때문에 변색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카레의 변색이 될 경우 카레 변색은 매우 형광색의 노란빛이 나서 심미적으로 좀 많이 창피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 카레를 드시고 싶으면, 어, 치과 내원 전날이나 내원 당일 드시는 것을 권유합니다. 색만 변하는 것이지 힘에는 차이가 없어 보이는 것에 신경 쓰이지 않는다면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고무줄은 또 빠질 수 있어 혹시 고무줄이 빠지면 연락 주시고 내원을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는 그림같이 칫솔질이 잘 안되면 고무줄에도 플라그가 엄청 많이 침착이 되기 때문에 이 차 충치나 탈회 등의 어, 발생 가능성이 높아 반드시 칫솔질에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합니다.
우선 고무줄을 걸게 되면 초기에는 괜찮지만 잇몸 속으로 파묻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악궁의 형태는 U자 형태지만 교정력을 주는 고무줄은 항상 직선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림과 같이 보통은 송곳니 뒤쪽에서 잇몸에 파묻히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이런 경우는 가역적인 잇몸의 국소적 염증만 유발하고 바로 고무줄을 제거하면 며칠 뒤에 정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편한 경우는 메인 철사에 추가적인 고리를 달아서 잇몸이 눌리지 않게 해드립니다. 더 좋은 결과와 환자의 편안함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